우리 이집트 또 개척 선교 나가는 우리 단기 선교팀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단기 선교팀들 위해 함께 하셔서 가는 곳곳마다 정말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다시 한번 주여 세 번 부르짖고 이집트 개척 선교팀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을 충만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집트 개척 아버지 하나님 선교팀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가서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무슬림의 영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굴복당하여 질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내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단기 선교팀들 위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금요 성령 집회 통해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그 마음 하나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셔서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목포 사랑의 교회 집회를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한기홍 담임 목사님, 또 GMI 은혜교회 주일 예배와 또 다음 주 또 총회 사역들이 있습니다. 정말로 귀한 목사님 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잡아 주셔서 다니시는 곳곳마다 강한 성령의 역사와 세우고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귀한 목사님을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서 귀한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늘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선교지들마다 놀라운 부흥의 역사로 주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나가 있는 단기 선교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다니는 곳곳마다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이렇게 또 이집트 개척 선교를 준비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이집트 팀 위에도 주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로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이 무슬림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축복하시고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한 예물들 정말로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놀라운 부흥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귀한 물질 쓰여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들 위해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셔서 일평생 시간과 물질의 자유함 갖고 마음껏 신앙생활과 주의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